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마니또 친구들, 오늘도 열심히 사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마니마니 광마니입니다. 여러분, 아직도 대구입니다. 오늘 갈 곳은요, 원래 계획에 없었던 곳인데 삼 일 전인가 인스타로 메시지가 한 통 왔어요. 조남이 유나님이신데요. 대구 성서 계명대 먹자골목에 위치한 텐고쿠라는 일본 전통 라멘집에서 점보라면 도전 먹방을 한다고 직접 찍어서 보내주셨어요. 아, 지하철 하는데 오프닝은 끝나고 가야겠다. 하나 더 기다리죠 뭐. 유나님께서 이렇게 친히 저를 위해서 제보를 해주셨기 때문에 또 텐고쿠라는 일본식 라멘 전문점의 점보라면은 어떤지, 양은 어느 정도고 맛은 어떻고 궁금해서 제가 지금 본능적으로 <laughs> 가려고 지하철에 도착했어요. 텐고쿠라는 뜻이 찾아보니까 천국, 낙원이라는 뜻인데 과연 그곳에서 천국의 맛, 낙원의 맛을 느낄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가서 좀 살펴보고 일 등이 기록이 엄청나다 그러면은 저는 일 등을 수상을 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일일 일광 잊지 마시고요. 팽아 계명대역 텐고쿠 앞에서 뵙겠습니다. 뿅! 훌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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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쩍. 아, 어르신들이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신다.
안녕하세요.
광마니.
어, 안녕하세요. <laughs> 어떻게 하셨지? 여기서 알아보시니까 신기하다.
안 그래도 저희 직원이 밥 먹을 때마다 그 광마니 씨 유튜브 보면서 밥 먹는다 하시더라고요.
예. 아, 정말요 고맙습니다. 영광입니다. 아이고.
키가 백, 백팔십 이상은 훨씬 돼 보이시는데 방- 방송에서 백팔십이라고 하셨잖아요.
아, 박 <laughs> 저 그릇이 작죠? 그래서. 짠! 덴코쿠 라멘 전문점에 입성했습니다. 여러분 손소독 잊지 마세요. 라면 종류가 뭐 냉소바랑 틈라면을 빼면은 둘, 넷, 여섯 여섯 종류인데, 신기하게 이 여섯 종류에서 제가 먹고 싶은 라멘으로 점보 라멘을 만들어 준다고 합니다. 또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서 지금 뭘 먹을까 굉장히 고민 중이거든요. 어... 일단 얼큰 종류는 제가 뺄게요. 땀이 너무 많이 <laughs> 나니까. 최근에 간장 베이스를 먹어봤으니까 저는 이번에는 미소라멘, 음, 버터 풍미를 살린 된장 스프 라멘, 미소라멘을 먹어봐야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귀엽게 벨도 있습니다. 오, 타이머도 되게 귀엽네요. 시각이 여섯 시 정도 됐는데 문제는 제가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어서 지금 배가 너무 고파요. 그럼 저도 점보라멘 한번 주문해볼게요. 사장님, 저 점보라멘 미소, 미소라멘으로 먹어볼게요.
미소 드릴까요?
예, 고맙습니다. 미소라멘으로 점보라면 도전하는 것도 처음인데 마음이 두근두근. 만드시는 거 찍어도 돼요? 혹시?
네.
괜찮으세요? 네. 아, 고맙습니다. 와, 영광입니다. <laughs>
예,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사장님 목소리가 너무 좋으신데.
아, 감사합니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몇 분 도전하셔서 몇 분 성공한지 모르시죠?
좀 많이 하셨는데 한 스무 명, 스무 명, 서른 명 정도.
아, 그러셨구나. 그러면 이건 스무 분 정도? 아, 김이요? 여기 있다. 예.
짠! 여러분들, <laughs> 점보라멘이 나왔습니다. 룰 설명 살짝 해주실 수 있으세요?
아, 네. 저희가 이십 분 안에 국물까지 다 드셔야 이제 성공하시는 거거든요.
예, 예. 예. 벌금이,
그냥 저희가 이만 원인데 이제 못 드실 경우에는 이만 원이고 다 드시면 이제 무료로 나가고 있어요.
아, 아, 알겠습니다. 원래 드시, 먹기 전에 시킬 시간을 주세요? 어때요? 바로 나오자마자 먹어야 돼요?
바로 드시는 분도 계시고 좀 시켜서 드시는 분도 계시고.
분도 계시고, 어, 그 가게에 제약은 없어요?
네네.
아, 고맙습니다.
네, 준비되시면 말씀해 주세요.
<laughs> 예, 예, 예. 이거를 시켜서 그 먹으면은 기록은 좀 빠를 수 있겠는데 아마 여러분들이 보시기는 별로 맛있어 보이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좀 먹겠습니다. 혹시 이거 최고 기록이 몇 분인지 아세요?
팔 분 정도.
팔 분이요? 오, 그럼 일단 전 마스크를 벗고, 코로나 빨리 끝나야 돼. 어, 이 팔 분은 좀 글쎄, 팔 분? 열심히 해볼, 해볼게요. 어우, 야, 이거 먹으면 목젖 아프겠다. 제 목표는 팔 분 안쪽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될까 모르겠네. 너무 뜨거워가지고. 글쎄, 뭐 먹어볼게요. 제가 누를까요, 그냥? <laughs> 이게 안 보이면은 기획자 형이 초식에 달아줄 거예요, 여러분들.
아, 네. 그러셔도.
음, 좀 뜨겁더라도 먹을게요, 그냥. 보이나? 보이시나? <laughs> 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음. 아, 너무 맛있다. 혹시 단무지 있어요?
아, 단무지
예. 아니면 김치나무. 아, 진짜 맛있네.
팔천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음. 아, 제대로다.
음. 아. 음. 아. 음. 아. 아. 장난 아니다. 아, 미소라멘이 이렇게 맛있구나. 와. 아. 속이, 와.
아, 아, 저는 딱 오 분 걸렸네요. 아. 와, 진짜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아, 미소라멘. 아, 이게 그거구나. 여기 사장님 시그니처가 차슈동이에요?
네네, 차슈동도 이제 맛있고요. 뭐 근데
저 규동 맛있다는 소리 듣고 오긴 했거든요. 차슈를 좀 먹어봤으니까 규동이랑 그래도 기본 여기 시그니처 두 개는 먹어보고 싶은데 그 두 개만 주세요.
네네. 네네. 텐고쿠랑 규동 드릴까요?
에에에 에.
네.
감사합니다.
네.
진짜 맛있었습니다. 저는 이거 와, 와 너무 만족스럽게 먹었어요 진짜. 이게 밥 말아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깔끔하게 오 분이 딱 떨어져서 뭔가 시작과 끝이 좋은 느낌이 드네요. 일단 성공했고요. 성공의 피날레를 위해 종을 한번. <laughs> 아, 시그니처.
네.
예. 야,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 집의 시그니처입니다. 기본 돼지뼈 육수에 간장 스프를 더한 텐코쿠 라멘. 이게 일본식 소고기 덮밥인 규동입니다. 이거 맛있다는 분들이 그렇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규동에 같이 오는 국물입니다. 어우, 돼지뼈 국물이다. 밥 말아 먹어도 맛있겠네. 와. 아, 맛있다. 아, 와, 잘한다. 손님이 많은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진짜로. 와, 진짜 진하네요, 국물이. 친하게 지내고 싶어요. 죄송합니다. 음. 음. 와. 음. 아, 이건 좀 국물이 아깝다.
이번에는 순서를 바꿔서. 어, 되게 예쁘게 생겼다. 발자국이 하나도 남지 않은 하얀 눈길 같아서 해치기가 좀 그러네요. 근데 운명이니까 어쩔 수 없죠. <laughs>
그냥 이렇게 같이 떠서 드시면, 네, 안 비비고 그냥 떠서.
아, 안 비벼도 돼요? 아, 알겠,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와. 와, 차돌박이 비슷한 식감에 분량이 가득한 달콤 짭짜름한 돼지불백 느낌도 있습니다. 어우. 사이다 한 병이랑 밥 한 공기만 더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어떤 걸로 먹어야 되는 건가? 와. 아, 감사합니다. 여기는 국물들이 다 진짜, 아, 인정입니다. 진짜 맛집. 아, 먹기 아깝다. 음. 오. 와. 너무 맛있는데요? 음. 여러분들은 오시면 세트 메뉴 드시면 되겠네요. 덮밥 하나, 라멘 하나. 음. 음. 와. 다시 선수 체인지. 이건 그냥 먹으면은 안 되겠더라고요. 마늘 후레이크도 너무 많이 들어요, 저. 그렇지? 그거지? 음. 돈코츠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좀 깔끔하면서 옅은 느낌이 드는 거 있죠. 돈코츠가 워낙 진하다 보니까. 근데 짠맛은 더 강한? 아무래도 된장 베이스다 보니까.
미니 새우 하나 있습니다.
음.
음. 인정. 진짜 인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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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잘 먹었습니다. 와. 그럼 여러분들 그릇 정리를 해볼까요? 오늘은 몇 개 없죠? 이건 제 거 챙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텐고쿠에서 점보라멘도 먹고 시그니처 텐고쿠 라멘 규동까지 알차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계명대 학생 여러분들이 인정하는 이유가 있네요. 여기가 막 졸업하고도 막 찾아가신다고 했거든요. 부럽네요, 계명대 앞에 있는 게. 오늘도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구독자가 아니지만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까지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유튜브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진짜 하루하루 진심으로 감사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이제 대구라는 도시가 <laughs> 일주일이 넘어가니까 정들었어요. <laughs> 지도를 보면은 어디가 어딘지도 좀 알 것 같고, 지하철 동서남북으로 있는 흐름도 알 것 같고, 근데 여기는 한 달을 묵더라도 그 맛있는 곳들을 다 찾아가기는 아마 힘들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잠 뒤척이지 마시고 어, 자고 일어나서 기분 개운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끼니 거르지 마시고 많이 많이 드세요. 감기 조심, 코로나 조심, 그리고 슬픔 조심 하십시오. 여러분들 안녕. 뿅.
네, 감사합니다.
계산을 좀 해주세요.
만 칠천 원.
네, 잘 먹었습니다. <laughs> 네네.
감사합니다.
입에 맞으셨어요?
아, 너무 맛있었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스크림 해주매.
아, 아, 이거 아, 그쵸.
아니, 아, 아, 안녕하세요.
사진 한 번만 찍어.
아, 예, 예. 음, 음, 음. 고맙습니다. 아, 이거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예. 사진, 사진, 사진. 아, 사인은 무슨 사인이에요? 아, 사인.
원체 찐 팬이라서.
아유, 저, 저야 감사하죠. 사진 찍어요, 우리.
아, 네네.
오실 때부터 애가 막 설레.
어, 근데 어떻게 알아, 알아, 아셨지? 신기한데요?
밥 먹을 때마다 영상 광마니 영상 보면서 밥 먹는.
아, 진짜요? 진짜 감사합니다. 덕분에 제가 유튜브 합니다, 진짜. 어, 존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성현.
성현님이요?
성현, 네네. 차분하게 좀 편안하게 이렇게 드신다는 거. 그냥 그래서 보는 사람도
네. 아, 근데 여기는 진짜 맛있네요. 저는 진짜로 감, 감동 먹고 와요, 진짜로.
감사합니다. 저도 지금 여기 가게 와서 배우고 있는데, 네, 일, 일을 하고 있는데, 일단 일본 라멘이 좋아서 일단 좋아하는 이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했는데.
예, 이, 이거, 이거 쭉 하실 거예요? 아, 어, 진짜요?
성현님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우리 성현님께서 제 거 유튜브 자주자주 보신대요. 그래서 기분이가 너무 좋네요. 한 말씀.
항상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laughs> 광마니님 많이 사랑해주세요.
성... 라면 가게 꼭 내세요. 열심히 연마하셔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저도 더 열심히 해서 더 무럭무럭 클게요. 그래가지고 상현님 라면 가게 저도 방문할게요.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뿅!
뿅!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실례가 안 된다면 요거 한번 딱 들고 네네네.
아, 괜찮죠. 아, 시키는 대로 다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저는. 어디가 제일 잘 나와요? 성현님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세요.
저 근데 키가 진짜 백팔십은 넘으실 것 같은데 항상 백팔십이라고 딱 얘기하지 않습니까?
아, 저 그래서 되게 그리고 조그맣게 보여서 되게 안 좋아요. 촬영 허락해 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예.
제가 그 업로드 하는 당일날 전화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아홉 시 사십오 분에 <laughs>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성현님 진짜 고맙습니다. 성현님이 영상을 더 빛나게 해주셨어요. 우리 사장님도 그렇고 직원분도 그렇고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진짜 고맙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잘 자요. 안녕. 뿅. 광마니.